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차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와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씨티알 모빌리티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CES에서 현대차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식적으로 공개하면서 전 세계의 시선이 현대차로 집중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로봇 그 자체에만 관심을 가지지만 투자에서 중요한 건 로봇의 외형이 아니라 로봇을 실제로 움직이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로봇은 전시용이 아니라 움직여야 하고, 움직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동부가 필요합니다. 이 구동부의 핵심이 바로 액추에이터입니다. 액추에이터는 쉽게 말해 힘을 만들어서 움직임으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근육 역할을 하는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인공지능이 똑똑해도 근육이 없으면 한 발자국도 못 움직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서 가장 먼저 커지는 시장이 바로 액추에이터와 감속기 시장입니다. 씨티알 모빌리티는 바로 이 구동부, 그 중에서도 액추에이터 핵심 부품을 오랫동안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원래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하지만 이 점이 오히려 로봇 산업에서는 가장 큰 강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부품은 이미 수십만 대, 수백만 대 양산을 통해 내구성과 정밀성이 검증된 부품이기 때문입니다. 씨티알 모빌리티의 핵심 부품은 볼스크류입니다. 볼스크류라는 단어가 생소할 수 있지만 역할은 단순합니다. 모터가 회전하면서 만들어내는 회전 운동을 직선 운동으로 바꿔주는 부품입니다. 자동차에서는 변속기 안에서 기어를 밀고 당기는 액추에이터 역할을 합니다. 이 기능이 왜 중요하냐면은 로봇의 팔, 다리, 무릎, 허리 같은 관절 움직임에도 똑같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에는 두 가지 액추에이터가 들어갑니다. 하나는 회전형 액추에이터이고 다른 하나는 직선형 액추에이터입니다. 씨티알 모빌리티의 볼스크류는 이 중에서 직선형, 즉 리니어 액추에이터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부품입니다. 새로 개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자동차에서 사용 중인 부품을 로봇에 그대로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로봇 산업에서 가장 큰 장벽은 기술이 아니라 양산이기 때문입니다. 연구실에서 만든 로봇과 실제로 수천 대, 수만 대 찍어내는 로봇은 완전히 다릅니다. 현대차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진짜로 만들겠다고 선언했다는 건 결국 양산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차는 새롭고 불안정한 부품보다 이미 검증된 자동차 부품사를 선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씨티알 모빌리티는 이미 현대차 그룹에 볼스크류를 독점적으로 납품해 왔습니다.
국내 최초로 자동차용 볼스크류 국산화에 성공했고 2018년부터 현대차 변속기의 액추에이터용으로 양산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실제 차량에 들어가 수년 동안 문제없이 작동해 왔다는 뜻입니다. 로봇 입장에서는 최고의 이력서입니다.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의 액추에이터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산업용 로봇은 보통 3개에서 6개 정도의 액추에이터가 들어갑니다. 협동 로봇은 6개에서 7개 수준입니다. 물류 로봇은 많아야 10개 안팎입니다. 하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은 다릅니다. 사람과 같은 관절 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최소 18개, 많게는 70개 이상이 들어갑니다. 보통 하나의 휴머노이드에는 50개 이상의 액추에이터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은 휴머노이드 로봇이 본격적으로 양산되기 시작하면은 액추에이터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액추에이터 가격은 로봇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큽니다. 감속기 약 34%, 모터 약 24%, 제어부 약 10%입니다. 이걸 합치면 로봇 가격의 60에서 70%가 구동부입니다. 즉 로봇이 팔릴수록 가장 먼저 돈이 몰리는 곳은 구동부 회사입니다. 자, 여기서 박프로 정보방의 핵심 내용만 정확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방은 종목 이름만 던져주고 끝나는 공간이 아닙니다. 실제 매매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구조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 장중 실시간 타이밍 제공입니다. 박프로는 추천만 해놓고 알아서 하라는 방식이 아닙니다. 장중 흐름을 보면서 지금이 눌림 구간인지, 아직 기다려야 하는 자리인지, 혹은 수익을 일부라도 챙겨야 하는 구간인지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안내드립니다. 혼자 차트 보다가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실제 매매 구간 중심으로 설명드립니다. 두 번째, 시초가 3종목 장중 단기 매매 종목 제공입니다. 장 시작 이후 짧은 시간 안에 움직임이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합니다. 단타를 무작정 치는 게 아니라 시초가 이후 수급과 흐름이 확인되는 종목을 기준으로 장중 단기 매매를 통해 매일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을 함께 공략합니다. 매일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 2026년 주도주 재료 세력 분석 공개입니다. 이미 뉴스에 다 나온 종목이 아니라 재료가 준비돼 있고 세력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을 중심으로 설명드립니다.
왜 이 종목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 어떤 재료와 어떤 수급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단순 추천이 아니라 구조로 이해할 수 있게 정리해서 공유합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박프로 정보방의 핵심 내용입니다. 단기부터 중기, 그리고 2026년을 바라보는 주도주 흐름까지 한 번에 같이 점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혼자 판단하기 어려운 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씨티알모빌리티는 바로 이 구동부를 수십 년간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1994년에 설립됐고 2003년에 상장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사명을 씨티알모빌리티, 즉 씨티알모빌리티로 변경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단순 자동차 부품이 아니라 모빌리티 전반으로 확장하겠다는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 매출 구조를 보면은 구동장치가 약 56%, 형하장치가 약 42%입니다. 주요 고객사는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 현대트랜시스, 현대위아 등 현대차 그룹이 중심입니다. 여기에 GM, BMW 같은 글로벌 완성차 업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특정 테마에 붙은 회사가 아니라 실제 산업 구조 안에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 몇 년간 씨티알모빌리티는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 때문에 주가가 크게 소외됐습니다. 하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이 적자는 사업 부진 때문이 아니라 기계 장비 손상 차손이라는 일회성 회계 처리 때문입니다. 영업이익 자체는 계속 흑자였습니다. 그리고 2025년 들어 실적은 명확하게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3분기까지 매출은 3,500억 원을 넘었고 연간으로 보면 4,500억에서 5천억 원 수준이 예상됩니다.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즉 실적 turnaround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 회사는 연 매출이 4,500억에서 많게는 5천억 원이 나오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이 고작 600억 원 수준입니다. 이건 숫자만 봐도 말이 안 되는 시가총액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느냐? 보통 시장에서는 매출이 4,500억에서 5천억 원 나오는 기업이라면은 시가총액이 최소한 매출 규모 정도는 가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즉 시가총액 4,500억, 5천억은 전혀 이상한 숫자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만 보더라도 지금 주가에서 7배, 8배 상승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씨티알모빌리티는 단순한 자동차 부품 회사가 아닙니다. 현대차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에 바로 납품이 가능한 액추에이터 핵심 장비를 이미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로봇은 말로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움직이려면 구동부가 있어야 하고 그 구동부의 핵심이 바로 액추에이터입니다. 씨티알모빌리티는 이 액추에이터를 이미 자동차 산업에서 수십 년간 공급해 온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이 앞으로 얼마든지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조라고 보는 겁니다. 이 종목은 현대차 그룹에만 무려 40년 동안 구동부를 공급해 온 핵심 회사입니다. 현대차뿐만 아니라 LG전자, 삼성전자, 현대모비스에도 감속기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즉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이 이미 기술력을 인정한 회사라는 뜻입니다. 로봇 손, 반도체 제조 로봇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뜨거운 키워드가 뭡니까? 로봇이고 반도체입니다. 이 두 분야에서 동시에 경쟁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게다가 전 세계 32개국에 646개의 대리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글로벌 기업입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이 아직도 500억 원대입니다. 이 정도 재료를 가진 기업이 시가총액 500억이라는 건 시장이 아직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기업은 시가총액 5천억, 1조 원을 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히든 종목으로 가져온 겁니다. 작년 하반기에 박프로가 가장 강력하게 언급했던 종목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바로 재영솔루텍이었습니다. 당시 가격대는 1,000원 아래였습니다. 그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장시작 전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면서 정보방을 통해 흐름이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어디까지 갔느냐? 5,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약 500% 상승이 나온 겁니다. 이게 우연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정보방에서 매일같이 현재 시점 공략주 그리고 장시작 전 관심 종목으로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대응했기 때문에 가능한 흐름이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단순히 한 종목의 주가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시장 구조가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함께 흐름을 점검하고 각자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소통 공간을 하나 열어두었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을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 공간은 특정 종목을 무작정 추천하거나 단기 매매를 유도하는 곳이 아닙니다. 영상에서 다룬 종목을 예로 삼아 반도체, 로봇, AI 등 주요 산업 전반에서 왜 기업들이 비슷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기술과 어떤 기업들이 산업 구조 안으로 편입되고 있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하는 공간입니다. 개별 종목의 단기 성과보다 이 기업이 현재 산업 구조 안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 구조 변화가 이어질 경우 어떤 위치에 서 있을 가능성이 있는지를 중심으로 설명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간단한 폼만 작성하시면 되고, 이번에도 100명 선착순으로만 진행합니다. 인원을 제한하는 이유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정보의 정확도와 정리 깊이가 떨어지고 결국 판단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공간은 속도보다 정리를, 의견보다 구조를 우선으로 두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께는 오늘 영상에서 다룬 종목을 포함해 해당 산업을 관통하는 핵심 구조와 흐름을 기준으로 박프로 관점에서 정리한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왜 최근 들어 이런 기업들이 조용히 언급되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산업 구조 변화 속에서 어떤 자리에 서 있을 가능성이 있는지까지 단편적인 정보가 아닌 구조 중심으로 함께 설명드릴 생각입니다. 투자는 언제나 각자의 판단이지만 그 판단에 필요한 구조를 조금 더 명확히 보는데 이 공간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공간은 단기 수익을 약속하거나 과장된 기대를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아직 시장이 충분히 반응하지 않은 구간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화가 현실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를 함께 판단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우림피티에스처럼 아직 이름보다 구조가 먼저 움직이는 종목들, 이 흐름에 관심 있으신 분들만 조용히 들어오셔서 차분하게 같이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쉽게 믿기 어렵다면 굳이 들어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이미 참여하신 분들은 느끼고 계실 겁니다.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들, 최근 포메탈을 기준으로 DIC, WSI, 재영 솔루텍까지 하나씩 시장에서 반응이 나오기 시작한 걸 직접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종목을 먼저 맞췄다는 게 아니라 구조를 먼저 이야기했고 그 구조 위에서 시장이 움직였다는 것을요. 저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단순히 종목 하나가 아니라 왜 이 기업이 이 시점에 거론되는지, 어떤 산업 흐름 안에 들어와 있는지를 가지고 가셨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조용히 들어오셔서 이 흐름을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시점 공략주와 장시작 전 관심 종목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